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로독의 시선 코짜 윈터 와일드카드 리뷰를 한번 해볼 거예요. 자, 코짜가 어떤 선수입니까? 코짜는 프랑스 국적의 22살이고요. 178cm. 자, 센터백으로 나왔는데 키가 조금 작은 것 같아요. 자, 이 선수는 이제 제가 스쿼드에서 검색을 해봤는데, 자, 기본적으로 중앙 수비수고요. 왼쪽도 소화가 가능한 선수입니다. 지금 Monpellier에서 상당히 주목받고 있는 선수 중 하나라고 하는데, 이 선수는 연령별 대표도 거쳤고요. 이 선수의 강점은 태클링, 그리고 볼 블로킹 있고요. 약점으로는 passing, 볼 간수가 잘 안되는 선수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stat을 보시면은 아무래도 이제 윙백도 가능한 친구기 때문에 속도 그리고 스태미나 일반적인 센터백들보다는 조금 높은 걸 볼 수가 있고요. 점, 패스, 시야 61, 긴 패스 73, 평범한 수치인 것 같고, 볼 컨트롤 77, 약점에 볼 간수 있었는데 그거 반영한 거 아닌가 싶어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이제 디라에서 섀도우를 바르고 세 경기 한번 써보면서 아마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 고민하실 킴펨베 대체가 됩니까? 프랑스 케미에다가 Ligue1이기 때문에 딱 저도 보고 그 생각이 났는데 한번 그 관점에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And we've got action from the first game of the season here in Division Rivals coming right up.
자, 코짜 자키.
Stuart, tell us about your pre-match thoughts.
아, 코짜 빠르다잉.
Well, it's always exciting, the first game of the season, but it's also important to...
야, 코짜 진짜 빠른데?
The cross is on.
나이스 코짜.
Really vital interception is offside, Stuart.
And he shouldn't be offside there. He needs to have a greater understanding of the situation.
아, 코짜 패스 아쉬워요. 코짜 패스. 이건 쉬운 패스였죠?
Theo Hernandez.
그쵸? 맞아요.
Beautifully just
패스는 다카 나왔거든요.
playing with purpose and control.
패스는 다, 어?
In position, but pressure to cope with.
자, 상대 쿠티뉴.
Keeper getting the touch.
어, 코짜?
Textbook defending inside the box.
어?
Chance to make a game of it here.
상대 쿠티뉴?
And diving to thwart him.
좀 지금 살짝 불안했어.
Playing it in.
코짜? 아니!
A goal! As they...
압박이 켜져. 아니, 뭐해?
No problems grabbing hold of that one. A dead end. Not messing around with that clearance.
코짜 헤더.
Coutinho!
와, 뭐해 이게.
What late excitement.
코짜 패스.
Theo Hernandez. Zaha. That's a nice looking ball. Thumped clear. Into the middle from Bernardo Silva. Not quite the clearance they were hoping for. Mbappe.
그래서 코짜 역동작 걸리면서
Giving it a try. And a goal! He's doubled his total for the day in superb scoring form.
코짜요? 코짜? 아니, 이 새끼 뭐해? 자, 총평 가겠습니다. 제가 디라에서 3경기를 써봤는데 경기 결과 2승 1패, 3경기에서 4실점, 4실점인데 실점 장면 중에 코짜가 좀 아쉬웠던 부분은 한 두 부분 정도 나왔던 것 같아요. 장점 한번 말해보겠습니다. 장점 86, 84, 속도가 상당히 빠른 애입니다. 그리고 프랑스 Ligue1 케미이기 때문에 역시 케미 내기가 쉽죠. 최근에 나온 아우아르도 있고 케미 내기가 쉬운 카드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장점을 또 얘기하자면은 왼발잡이에요. 그래서 왼발잡이에서 이제 포백 기준으로 놓으면은 왼쪽에 배치해 놓으면 왼쪽으로 빌드업 할 때 좀 안정적으로 내줄 수 있겠죠. 자, 장점은 여기까지고, 자, 단점입니다. 골 장면에서 이제 확인할 수가 있는데 역동작이 걸려가지고 바로 실점한 장면이 하나가 나왔었어요. 그래서 저는 빠르면은 역동작이 없지 않나 싶었는데 그 상황에서는 이제 손도 못 쓰고 먹혀버렸죠. 참 억울합니다. 예. 그리고 실축에서 점으로 지목받았던 패스는 제 생각에는 무난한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스루 패스 넣다가 바깥으로 나가버리는 경우도 있었지만 뭐 그건 다른 선수들도 나오니까. 자, 그리고 이 친구가 이제 키가 178cm입니다. 공중볼에서 조금 약점을 보이는 거는 어쩔 수 없는 것 같다. 연성비가 10만 6천원이에요. 그런데 제가 이제 킴펨베랑 비교해보기 위해서 사봤습니다. 근데 킴펨베는 섀도우 발려있는데 4,300원이에요. 그러면은 굳이 우리가 Ligue1 프랑스 똑같은 조건의 선수를 10만 6천원을 들여서 만들어야 되나 는 제가 조금 의심이 드네요. 하지만 새로운 Ligue1 프랑스 스페셜 카드를 써보고 싶은 분에게는 재밌는 카드일지도? 이상.